아이고. 자.
이봐, 마씨.
아, 무슨 일이야?
아, 올해 추수는 잘 되어가?
아유, 늘상 하던 대로지 뭐. 아, 이것들만 거두면 올해 추수는 끝이야. 아이짜.
어우, 아, 다 깼네, 다 깼네.
아유, 그나저나 올해는 날벌레들 때문에 고생을 엄청 했는데 그래도 결국 무사히 끝냈어.
아이, 그렇지. 아, 맞다. 아, 그러면은 올해 추수도 끝났는데, 우리 내기 한번 하지 않겠어?
내기? 아이, 뭐 전처럼 주막 가서 술값 내기나 하자는 거야?
에이, 에이, 그런 건 아닌데. 아니, 자네가 추수를 무사히 끝냈다고 했지만, 사실 지금 보면 작년에 비해 양이 많이 줄었지 않아?
어. 아이고.
아이, 그래가지고 우리가 수확한 밀 걸고 내기하지 않겠나 해가지고.
아유, 내기는 무슨. 아유, 올해는 뭐 이걸로 충분해. 아이.
내가 듣기론 자네 이양기가 고장나 힘들게 벼농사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겠나?
그렇긴 한데 어쩔까나. 아이, 그래 좋아. 아이, 상대해주도록 하지. 미리나 넉넉하게 준비해두라고.
아이, 그럴 줄 알고 미련 이미 준비되어 있어. 따라와봐, 따라와봐.
아이, 뭐야, 벌써 장소를 준비해둔 거야?
아이, 그럼 자네들 할 줄 알았거든.
허허, 이 양반 참 이거 준비성이 아주 그냥 투철한 사람이네.
음.
아이 뭐야, 그래서.
자자, 이 상자를 봐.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어?
아이 뭐야, 이거 주사위 아니여?
그래, 이 주사위로 밀 가지고 내기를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여기서 더 높은 주사위 수가 나오면 그걸 그대로 먹는 거다. 뭐 요런 거지?
아이, 그럼, 그럼. 주사위 챙겨, 챙겨.
아, 좋아, 한번 시작해보자고. 아, 어디 보자. 몇 개를 하는 게 좋으려나? 이거 처음부터 세게 가면 안 되는데.
아이, 어, 처음이니까 난 5개.
5개. 아, 이거 찔끔찔끔 하는 거 보니까 재미없는데? 아유, 난 올인!
아, 뭐야, 벌써 올인하는 거야? 아이, 그럼, 아이, 나도 올인해.
아이, 원래는 저기 뭐여, 좀 맛을 좀 보려고 그랬는데 이거 아유 너무 소극적으로 나오니까 이거 한번 올인 한번 해보지 뭐.
아, 한번 덤벼보라고.
자, 간다잉. 하! 오! 오!
오! 오! 아이,
요 정도면 이거 괜찮지?
야, 이거 내가 지겠는데. 아, 잠시만. 아, 이거 몰래 몰래 봐야지 더 높은 숫자 나온다고.
아이고, 이거 미안하게 됐어. 내가 다 가져가겠구먼.
간다. 야!
오!
어!
야, 이거 흥미진진한데 이거.
아, 다행이다. 빨리 던져봐, 던져봐.
아, 제발 행운의 숫자요! 3? 아, 이거 불안한데.
어? 이 정도면 내가 이기시지. <clears throat> 아유, 잘 가져갈게.
반타작이야. 반타작이야?
야!
이야!
와,
<laughs>
말도 안 돼. <laughs>
아이고, 미안하게 됐어. 야, 이 정도면 뭐 이양기도 수리할 수 있겠는데.
안 돼, 내 밀.
<laughs> 그러길래 이 양반아, 힘들게 추수해서 그걸 그대로 그냥 쌀을 해서 갖다 팔거나 그런 식으로 해야지.
아, 어.
이거 이런다고 해서 뭐 나아질 게 있어? 둘 중에 한 명은 고통을 받게 돼 있다고.
아, 안 돼.
자, 그럼 아유, 가볼게.
안 돼.
<laughs> 야, 이거 이양기도 고치고 좋겠구만.